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저, 제가 집중, 집중을 하면은 진짜 정신을 못 차리나 봐. 약간 예전에 대기업에서 일했던 그런 집중력을 여기서 쓰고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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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마셔야겠다. 아,
단골 미용실에 도착했습니다. 머리 시작 전 원장님께 제가 주문을 좀 했습니다.
아, 아,
원장님, 저희 어머니 한 십 년은 젊어 보이게 예쁘게 해주세요.
아. 그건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실급실해야 좀 젊어 보이는 거 아니에요?
하, 자다가 일어나서
아, 할 거예요. 아, 이 짧은 머리를
그러니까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릴지 예상이, 예상을 안 했지. 그냥 전에 그 뭐지? 그 썰이었잖아요. 배스킨라빈스 그거 모양 만드는데 반죽해서 막 아이스크림 모양 만들고 이러는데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럼 뭐 이게 조금 해가지고 별로 할 게 없는 거야. 그래서 금방 끝났어. 그래서 나는 그 이것도 뭐 별거 아니겠지. 처음에 뜯었을 때 되게 재밌었던 게 되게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야. 막 꽃이며 막 가구며 아니면은 막 색감이며 다 막 완벽한 거야. 아, 재밌겠다 이러고 했는데 그걸 내가 다섯 시간 동안 할지 누가 알았어? 와, 그래가지고 갑자기 야, 근데 심심하니까 신서유기 틀, 틀어놓고 계속 보니까 계속 하니까 계속 보면서 하니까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그 생각은 했지 처음에. 그 아, 이거 진짜 시간 순삭하겠다 이랬지. 근데 진짜 시간 순삭이 된 거지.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그래가지고 또 속이 안 좋은 거야. 원래 속이 왜 안 좋지 막 생각하다가 배가 고픈 거였어. 어, 지금 임신, 임신 중이라. 그래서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옷 입고 밥을 먹었지. 그러니까 지금 훨씬 컨디션이 좋았어.
안 좋으시고 당뇨도 좀 있으세요.
아,
그래서 저녁 식사를
아, 그러니까 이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음, 음, 나는 이거를 무조건 끝내야, 빨리 오늘 안에 무조건 끝내야 돼 이러면서 막 하니까.
해줬으면 좋겠어요. 주의한 거 하나
하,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게 붙이고 이제 굳을 때까지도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그거 하는 동안에 또 다른 거 하고 그렇게 해도 얘가 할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너무 피곤해. 근데 이거를 막 그런 거잖아. 빨리 완성, 완성된 걸 보고 싶잖아. 욕심이 생기잖아. 그러니까 이게 존나 막 하다가 너무 힘들어. 결국에는 <laughs> 누워서 막 붙이고 막 그러는데. 어, 누워서 막, 아, 힘들다 이러면서. 아, 힘들다고 하면서 손에서 놓진 않아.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저거 약간 집요한 면이 있어. 약간 좀 뭐 하나 시작하면 약간 끝을 봐야지 좀 직성이 풀리는 것 같아. 하... 이거 아예 완성을 안 할 거면 아예 시작을 안 하는 거야. 그냥 할 거면 진짜 제대로 하고, 안 할 거면 그냥 아싸리 그냥 안 해버리고. 아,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뒤질 것 같아, 진짜로. 근데 참 신기한 게 진짜 힘들어 뒤질 것 같은데 뒤지진 않아. 어, 뒤지진 않아. 이게 말이 되냐고.
시어머니가 답을 맞추는
아, 나 진짜 이번 생 되게 열심히 잘 살았다고 생각하거든. 이제 좀 뒤질 때가 됐는데 구십팔 세까지 산대요. 사주 보니까. 소름이죠.
제가 좋아하는 과일. 제가 좋아하는 과일. 성이.